꼬몽아, 설탕이 너무 많은데 그거 먹고 싶어? 너무 맛있어. 아빠도 너무 맛있대. 근데 음, 아빠를 맨날 이렇게 찍으니까 아빠가 똥똥해 보이고 작아 보이는구나. 계속 이렇게 찍어야겠다. 아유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빠랑 옷 색깔 맞췄어요. 깔맞춤 했어요. 꼬몽이. 아이 맛있어. 너무 맛있대.
나 먹었다.
엄마, 엄마가 내일 또 사다 줄게. 응? 엄마가 내일 또 사다 줄게. 엄마 요즘 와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 와플 맛있다 야. 저번에 도너츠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그지? 솔직히 나 도너츠 맛있는 줄 모르겠더라 여기. 이런 도너츠 요즘 너무, 어, 요즘 도너츠 너무 많아. 그리고 그런 도너츠.
그만 먹어, 임마.
꼬몽이도 너무 좋아해. 근데 침, 침 쭉 하고 올랐다 지금? 에이 들어. 귀여워. 지 두고 갈까봐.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두고 갈까봐 그러는 거야 꼬몽이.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널 왜 두고 가? 너 데리고 온 건데 엄마 아빠가. 응? 널 여기다 왜 두고 가겠어? 가자. 엄마랑 어디 가요? 어디 가요? 해변열차 타러 가는 거예요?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 귀여워. 아유 예뻐라. 우리 꼬몽이. 어구 예뻐, 어구 예뻐, 어구 예뻐. 아이고 우리 아들 이뻐라. 눈에 땜빵 생겨서 어떡해. 꼬몽이 눈에 땜빵 어떡할 거야? 응? 꼬몽아, 엄마랑 영국열차 타러 가자. 어머나, 어머나, 꼬몽아, 엄마 여기 있어요. 아유, 엄마 여기 있는데? 물 먹을까, 꼬몽이? 물 먹을까요? 물 아니에요?